오! 어떡하냐? 어, 어떡해.
아야 이거
아.
아, 진짜 얘 좀 봐. 얘 뭐 먹어본 티를 내요.
아니.
근데 여기 역시
작업을 하시네.
아, 근데 여기 괜찮아.
네.
황당하네 좀.
또 옮겨야 하는 걸까?
와, 맛있겠다. 따라라라. 새우다. 새우 많이 먹어. 새우 떼 먹어.
너무 양아치 아니냐?
아니, 그때 너무 웃겼던 게 자꾸 라라라라.
알지?
왜 그러는 거야, 진짜.
먹어도 됩니까?
음, 그럼 먹어보랄게.
자, 우리 먹어보자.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야, 이거 맛있.
야, 이거 너무 탄 거 아니야?
아니야, 저식이가 탄 거 좋아해.
나
아, 맞아.
<laughs>
나 바짝 익은 거 좋아해.
몸에 항암 효과가 있나 봐.
얼른 먹어들.
먹어보자.
끼끼 이거 새우 제일 크다. 이거 먹어라.
응?
넌 새우 좋아해, 이게.
나 원래 해산물 진짜 안 먹었잖아. 근데 이거 새우가 왜 이렇게 맛있어?
맛있네?
나이를 진짜.
너 커피도 먹고.
어머, 얘가 내
넌 너 이제
큰 거 준다더니.
<laughs> 빼고 줘.
<laughs> 밑장 빼기 하네. 우와, 피자 제일 커. Thank you.
응, 빨리 먹어. 야, 맛있다.
그래, 맛있게 생겼어.
이게 black sugar?
응.
블랙 알리오 올리오?
알려.
Black, black shrimp.
어렵네.
음.
음.
줄 알았는데.
응.
아니네.
공주 너의 얼굴 나온다. 아!
그래?
넌 너 인생에서 장미의 최악이었어?
난 이십
응.
아, 그래.
그냥 일 년 동안 한 번도 행복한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.
하, 일을 하다가 안 해서 그런가?
응. 이게 타이
그럴 수도 있어. 너희가 되게 부지런하고 되게 막 탁탁탁 알차게 사는 애잖아.
응.
약간 내가 쉬고 싶어서 쉰 게 아니어가지고.
그렇지.
어.
자유로 쉰 게 아니니까.
그게 좀 힘들었어, 처음에. 근데 내가 그게 한 오월, 유월쯤에 한 번 왔거든.
음.
그런 무기력함, 상실 이런 게.
나는
그거는 일 년에 한 세네 번은 와야 돼.
<laughs> 그건 그래.
<laughs> 우리 같은 경우엔 그래. <laughs> 어, 한 달에, 한 달에 한 십 일 정도?
정기적으로. 안 오면 이상해.
<laughs> 어.
너 아는구나.
근데 그냥 조용히 짜져 있는 거야. <laughs> 이런 거나 시켜 먹으면서 알겠니? 그냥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. 그러니까 너는 그 우울감이 왜 오는 거야?
그러니까 모르겠어.
이유가 없이 오는 거야?
그러니까 나는 원래 한 번씩 오잖아. 그런 게 정기적으로.
응.
그래서 잠수 타고 막 이러잖아.
응.
그래서
그냥 휴식이 필요한 건가?
한 번 더 보러 가려고 사줘.
이 새끼 이거 진짜 정신 못 차렸네 이거.
아, 맛있다.
음.
이거 여기다 버려.
음, 나 꼬리 좋아해.
먹을 거야?
<laughs> 고리.
버려.
버리라니 좋아한다잖아.
좋아한다고. 뭐?
음, 쟤 엄청 고소해.
맛있지? 빨리 먹어. 너 안 먹고 뭐해?
아, 어, 야, 파인애플 있어.
아, 버려, 버려. 여기다 버려.
공주 조라규 먹으라규.
가까워요. 드디어 가는구나, 가는구나. 몇 개월이야? 여기 개월수로 나온다? 대박이지.
그, 아, 근데 아보카도는 없나 봐, 이제.
괜찮아, 없어도 돼.
너무 부끄럽다. 이거 찍고 싶다.
저것도.
감사해요.
이가 언니.
먹자고.
저 스프 먹어보자. 어, 언니한테 딱 맞네.
도대체 왜?
음, 닭죽 같아.
닭죽 같은데? <laughs>
응. 근데 우린 스프도 잘 먹었을 텐데. 음, 진짜. 어쩔 수 없지. 음, 빵 맛있다. 근데 이게 지금 얼굴에 반사되는데 얼굴은 안 보여.
얼굴 안 나오니까
내 말은 자외선 차단이 안 되고 있다.
컬러가 딱 예뻤다.
근데 그거 특이가 아까워가지고 있는 거 썼어. 어, 좋아.
어, 좋아, 좋아.
이렇게.
좋아. 나 얼굴 나오면 안 돼.
민트 좋아하세요, 민트?
네.
우리나라에 세계 챔피언이 있어요. 그 커피 세계 챔피언
아.
어.
용산에 있는 여자분인데 그분이 select한 통이에요.
마셔봐. 짐승맛.
와. <laughs>
특이하지?
엄청 특이해.
어. 처음 먹어보지?
카카오 닙스 약간 그런 느낌.
응.
맞았나요?
카카오닙스 저번에 얹어주니까 이게 뭐예요? 이랬던 사람 아니야?
맞아. <laughs> 나 그 맨날 요거트에 넣어서 먹는데 그 심지어 물어봤어.
어.
맨날 먹는 것도 물어봐. 몰라서.
네, 다 그렇죠. 저희도 그래요.
자꾸 네가 생각나. 밤이 웃고 있는 네 사진을 보는 게 아니었는데
이럴 수가 있.
어, 어. 가만히 그저 가만히 자꾸 네가 떠올라. 잘 지내냐는 내 소식을 듣는 게 아니었는데 그냥 네 생각이 나서 어떻게 지내니. 요즘 나는 사실 잘 못 지내. 나도 내가 참 싫은데 너의 목소리 지금 듣고 싶어서. 그래서 미안해. 그래서 미안해. 못돼서 미안해. 자꾸 힘들게 해서 내가 미안해. 근데 보고 싶어. 밤새 얘기하고 싶어. 나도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. 소리 듣고 싶은 네가 오늘 뭐 했는지 말해봐. 예전처럼 웃으면서 내 이름 불러줘. 위로받던 말들이 그리워. 그게 전부 다 너였어.
정말 미안해. 바쁜 거 다 알면서 이제 연락 안 할게. 근데 목소리 들으니까 더 많이 보고 싶다.
음, 이거 좋다.